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유튜브에서 <laughs> 얼마 벌어요? 600 벌어요. 우와, 택배 600 벌어? 이러거든. 나 힘들거든, 600 벌기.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HR 광주 1캠프 정윤석이라고 합니다. 뭐 더 말해야 돼요?
더 말씀하실 거 있으신가요?
없어.
제가 어제 촬영 때 약간 배운 게 있는데 집원이신가요?
오늘?
아파트이신가요?
오늘 거의 90% 직원이에요.
윤석님은 하루 평균 몇 개 정도 하세요?
평균 주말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냥 평균 한 340개 정도? 많이 많이 줄었어요, 지금.
340개.
이제 섹터를 좀 나눈 바람에 옛날엔 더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백업 아니라고 여기저기 다 다니니까.
하나 들은 게 있는데 겨울 때 촬영하실 때 수익에 대해서 공개하셨는데 750이라고.
아, 그때 수익.
근데
혹시 실례지만
네, 안 가르쳐줘요. 비밀이에요, 비밀.
대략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없나요?
790 시켰나?
790이요?
네. 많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게. 연골하고 살짝 바꾼 거예요. 내 어깨하고 무릎 연골하고 790 벌면 그만큼 더 달라지는 거예요.
낮춰서 말씀하셨던 거라고 하시던데 혹시 맞으신가요?
아니, 이제 아직 아니 이제 그게 찍힌 게 아니라 순수하게 남는 돈.
네. 아,
찍힌 거는 뭐 800 얼마 찍혔는데, 찍힐 때 그때는 물량도 훨씬 더 많이 할 때라서 순수하게 남는 돈이 한 700 정도 됐다.
힘드시진 않으세요?
익숙해져서 안 있는 것 같아, 솔직히. 익숙해져서. 그냥 힘든 날도 있는데 그냥 익숙해져가지고 힘든지 어쩐지 모르고 하는 거야, 그냥 이제. 날마다 하는 일이니까 이제.
어쩌다가 배송 일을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는 원래 쿠친이었어요.
어,
쿠친이어가지고 이거 막 시작할 때 거의 초창기에 그만두고 괜찮다 싶어서 어차피 똑같은 배송이니까 쿠팡에 있어도 똑같이 배송하고 나와도 배송하는데 돈 더 많이 벌고 집에 좀 일찍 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그래서 그냥 나왔어요.
네, 네. 어,
아마 내가 쿠친 아니었으면 안 했겠죠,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쿠팡에서 그만두고 HR로 넘어와서 일하고 그러게 됐어요. 쿠친 때도 저기서 일했어요.
지금 일하고 있는,
예, 지금 5년 넘게 저기서 일하고 있어요. 근데 스트레스 안 받고 좋아, 이게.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요.
에, 주간이 편하세요? 아니면은 야간이
주간이 훨씬 편하지. 내가 야간을 저번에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한 2달 정도 간 적이 있는데 나는 그래. 아우, 이게 잠자는 리듬 때문에 못하겠어.
밤낮이 바뀌는 것 때문에?
예. 일은 힘들고 어쩐지 몰라요. 일은 솔직히 뭐 주간이나 야간이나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고. 잠이 안 와고. 그래가지고 한 3번 정도 깨니까 참 자는 것 같지가 않아요. 한 2시간 자고 일어났다, 2시간 잤다 일어났다 이렇게 하니까. 아침에 7시에 끝나고 들어가서 밥 먹고 씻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10시. 잠을 보통 한 5시간 정도 자나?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아, 항상 피곤했더라고요.
제가 다음 주 금요일 11월 1일 부산으로 시험을 보러 가요.
네. 무슨 시험?
화물운수 종사 자격증을 시험을 보러 갑니다.
그 부산까지 가서 왜 와요?
제일 빠른 날짜가 그때더라고요. 그래서 쉽나요, 시험이?
아, 떨어진 사람 있어요? 100에 한 명? 쉬워요, 쉬워. 운전면허 그것보다 내가 볼 그 정도 다, 운전면허보다 쉬운 것 같아.
쉽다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어렵다고.
예. 아, 공부 안 하면 어렵지.
아, 아,
공부 안 하면 떨어지는 정도? 상식으로는 떨어져요. 상식으로는.
음.
책 보고 공부를 해야지.
뭐.
그래도 한 2, 3일은 공부해야지. 별로 상식도 없게 보이는데. 안 돼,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들리세요?
붙었어? 장난하지 마.
왜? 떨어졌어요.
아, 진짜로?
제가 이제 배송 일을 해보려고 시작해보려고 하거든요.
나는 그래, 진짜 젊었을 때 솔직히 요거 하는 거 나는 추천이야, 추천.
네. 따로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20, 30대, 한 지금 20대잖아요.
네. 네.
20대 가지고 이 정도 일해가지고 이러고 이거 돈 번 때가 어디 있어. 솔직히 말해서.
자, 수입은 진짜 엄청 높죠.
그러니까 내가 무슨 뭐 능력이 있어가지고 내가 뭐 대학을 잘 나가지고 내가 능력이 좋아가지고 대기업 가지 않는 이상은 스트레스 안 받고.
네.
스트레스 1도 안 받는다 이거야. 이제 받긴 받는데 막 물건이 안 좋거나 무겁거나 이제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는데 별로 받을 일 없어요.
네. 네.
누가 뭐 부딪힐 일이 없잖아, 사람하고 사람하고.
네.
나는 내 것만 싣고 내 것만 하고 끝나고 집에 가니까.
음.
나도 직장 다녀보고 사업 해보고 다 해봤는데 사람하고 사람하고 스트레스가 제일 심한 것 같아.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 그게 제일 힘들어. 근데 우리는 사람하고 사람하고 마주칠 일이 없잖아요.
윤성님이 보시기에는 저 배송일 잘할 것 같으신가요?
아, 아니, 성격을 봐야 돼요.
성격으로 봐야 돼요?
성격이 급하면 잘해. <laughs> 아, 배송은 완전 특출난 거 바라지 않는 이상은 시간이 지나면 거의 비슷해 다.
<laughs> 빨리빨리? 네.
근데 이제 거기까지 좀 아까 말한 고수 되기까지 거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에 따라 사람마다 다른데, 내가 평균이라고 치면 난 거의 평균이니까 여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사람이 있고 빨리 걸리는 사람이 있지 다 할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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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이 정도까지는. 근데 진짜 여기서 특출난 사람도 있거든 솔직히.
네.
좀 쿠친 다녀보고 지금도 보면 엄청나게 빠르고 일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이 있는데, 이제 그거는 내가 볼 때 딱 성격으로 정해지는 것 같아. 나같이 느긋느긋하면 그냥 천천히 뭐 집에 30분 빨리 늦게 갔지 뭐 이 정도.
네. 말씀하시는 게 전혀 느긋느긋 엄청 말이 빠르신데요?
말만 빨라, 말만.
아, 말만.
예. 집에 가봤자 뭐 반겨주는 사람도 없고.
반품인가요?
아침에 하고 안 일어나더라고. 아마 가면 없을 거야, 아마. 이제 그런 거 갖고 스트레스 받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네. 물품이 없는 건가요?
아침에도 없었어.
반품 신청해놓고 안 내놓은 건가요, 이런 건?
네.
하시면서 제일 힘드신 게 뭐예요?
제일 힘든 거?
네.
물건이 무겁거나 큰 짐 있거나 그런 거는 솔직히 힘들어요. 짐 안 좋을 때는. 짐 안 좋을 때는 안 좋고, 그거 말고는 뭐 굳이.
좀 걱정되긴 하거든요, 사실.
뭐가요? 어떤 게?
시간 안에 못할까 봐.
아, 그런 걱정은 처음이니까 무조건 하지. 무조건 하는데,
못하면 어떻게 돼요?
못하면?
네.
우리 HR은 있잖아요. 누군가는 온다.
도와주러 다른 분들이?
그럼. 그럼. 아, 그리고 만약에 배송할 때, 다 능력에 맞게 줘, 처음에.
네. 네.
절대 못하는데 막 400건 막 이게 절대 안 줘, 그러게.
아.
만약에 그런 팀장 있으면 그거 정신 나간 놈이야, 그거. 다 사람 능력 보면서 그렇게 주는 거지.
네.
막 무턱대고 그렇게 안 줘요, 절대. 절대.
만약에 남들이 도와주러 오는 거여도 약간 민폐잖아요, 사실.
아. 이제 그러긴 한데, 내가 오늘 아프면 내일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아플 수도 있어.
네.
무슨 일이 생겼어. 뭐 차가 사고 나거나, 솔직히.
네.
누가 뭐 가족이 아파서 누가 가야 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랬으니까 오늘도 내가 도와주면 내가 다음에 도와주면 돼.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 배달은 무조건 두 개씩.
두 개씩. 빨리빨리.
이게 하나씩 하면 아, 나 더 힘들더라.
네. <laughs>
이게 직업 같으면 그냥 빨리 해버려야지.
네.
느긋하게 하면 더 힘들어, 더 힘들어.
이 전기차다 보니까 사람들이 소리를 못 듣고 툭툭 튀어나오거나 아예 뭐.
응. 못 들어, 못 들어. 아니, 툭툭 튀어나오는 거는 어차피 다 튀어나와요.
네네. 네네.
내연차도 마찬가지야. 튀어나오는 거는 다 그래. 근데 이제 앞에 가면 잘 안 비켜준다는 거지.
네.
소리가 안 들리니까.
잘 몰라가지고 뒤에 왔는지를.
그러면 그냥 천천히 따라가면 돼. 뭐 빵빵 거릴 것도 없고.
제가 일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것들, 뭐 주의해야 될 것들이나 아니면 안 좋은 거나.
이제 일단 택배를 하려면 나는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네.
이제 다 사람마다 니즈가 다르니까.
네.
어떤 사람은 내가 돈이 필요해서 하는 거고, 그러면 물량 많이 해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나는 이렇게 사람마다 다 목표가 있잖아요.
네. 네.
내가 얼마큼 벌어야 되고, 나중에 이제 그거는 처음부터 가질 마음은 없는데 나중에 이제 익숙해지고 하면 그건 나중에 일이고, 처음에는 그냥 마음 편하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느긋하게, 낙천적인 게. 뭐 짐이 안 좋네 욕하고 뭐하고 뭐하고 다 불만이거든 솔직히.
처음 시작하면요?
예, 아니 처음에는 이제 그런 불만도 못 가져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니까.
네.
이제 멘탈이 확 나가. 나도 맨 처음에 코칭 쿠팡에서 코칭 생활할 때 맨 처음에 할 때 나도 마찬가지였어. 멘탈 쭉 나가가지고 처음에 혼자 내보내면 멘탈이 확 터져요.
네.
확 터져. 안 터진 사람 내가 못 봤어 솔직히.
이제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걸 다 겪어야지만 올라가는 거니까.
그럼 처음에 많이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어요?
포기, 어차피 차 사고 어쩌고 하면 누구 어떻게 포기해. 솔직히 말해서. 차 다 사고 어떻게 포기해, 솔직히.
아,
그거를. 물론 있겠지. 근데 이제 자기하고 안 맞으면 빨리 그만둔 거죠. 좋아, 솔직히.
네.
그러게. 근데 그러게 그만둔 사람 내가 한 명 맞나? 아니, 일반인이면 다 나같이 날 수 있어, 솔직히. 시간이 지나면. 근데 지레 겁먹고. 근데 이것도 못하면 뭐래. 지금 우리 회사에 환갑인 형도 있어. 나보다 10살, 11살 많은 형도 있고, 나보다 6살 많은 형님도 있어. 그 형님도 하루에 450건씩 해. 욕심이 있어서. 야, 그 형님만의 목표가 있으니까.
네.
예? 자기가 정해놓은 목표가 있으니까 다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는 거야, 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뭐 300만 벌어야지 하고 천천히 할 수도 있고, 뭐 그거 갖고 뭐라 할 수는 없고, 솔직히 말해서.
네.
근데 그냥 받아들여. 어쩔 수 없은, 처음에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니까 받아들여, 그냥.
네.
그냥 걱정해봤자 해결 안 돼.
네.
그냥 부딪혀야 돼. 그러면서 점점 좋아지는 거지. 저도 배송 잘하는 사람 없다니까, 거의. 거의 못 봤어. 코칭할 때 한두 명? 진짜 내가 한두 명 봤나? 아, 쟤는 뭐 택배로 하기 위해서 태어났나? 이런 애도 있긴 있어.
음,
근데 진짜 100에 한 명? 진짜 안 맞은 사람도 있을 거야, 분명히 택배.
네.
나는 뭐 코칭부터 해가지고 이러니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데, 솔직히 지금 이제 벌써 6년 전이니까 다 잊었지, 솔직히.
네.
안 맞은 사람 분명히 100% 있을 거야. 근데 차 다 사고 나도 그만두면 얼마 손해야. 근데 사람들은 쉽게 보거든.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유튜브에서 <laughs> 얼마 벌어요? 600 벌어요. 우와, 택배 600 벌어? 이러거든. 나 힘들거든, 600 벌기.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해보면 뭐냐면 물건 차 딱 끝나.
네.
엘리베이터 없이 경험이 없으니까 안 해봐서.
올라가면서 치는 게 빨라요, 아파트는?
올라가면서 쳐야지. 내려오면서 치면 사람이 탈 수가 있잖아. 올라갈 때 나오죠. 근데 사람 타면 나는 내려오면서 사람 같이 있으면이 이게 사람 타는데 계속 배송할 수는 없잖아.
루트도 정해지는 건 아니죠. 물건이 딱 그걸 했을 때.
루트는 내가 짜는 거지.
어떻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칠 수 있고 이런 걸.
동선, 차 가는 동선으로 짜는 거지.
음,
지금 같은 경우는 항상 가는 동선은 똑같아.
네.
그러니까 그 선으로 그냥 외우는 거야.
배송하다가 만약에 유리 같은 거나 파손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해요?
유리 같은 거.
네.
파손은 미리 처리를 하지. 캠프에서.
제가 하다가 만약에 파손이 되면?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되면 내가 물을 해야 돼.
네. 물건값을요?
올해 원칙적으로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진짜 무슨 일 있으면 누군가는 와 있어. 내가 만든 건 아닌데 그 문화를 하다 보니까 그래 돼 있어.
네.
이게 누군가도 처음에 들어오면 못해 절대 혼자 솔직히 말해서.
네.
만약에 물량을 어느 정도 받는다고 치면. 근데 다 마음 먹고 있어. 갈라고 얘들이.
도와주러 항시 얘기.
다 갈라고 마음 먹고 있어 아침에 이미. 물량이 이 사람이 막 오늘 갑자기 막 600건이 뜰 수도 있고 700건이 뜰 수도 있잖아.
네.
아 오늘 형님 오늘 괜찮겠어? 아침에 물어봐.
차가 뒤에가 탑이 낮은 것도 있잖아요. 낮고 약간 더 긴가요, 그게?
나도 아니 그냥 낫기만 해.
그럼 그런 차는 어떤 뭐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일도 없는데
네. 그럼 좀,
그냥 내 모가지만 아프대 허리하고. <laughs> 탑이 어떻게 하냐면 low top이 있고, 그러니까 2m 정도 돼.
네.
그거는 지하까지 다 들어가죠.
아,
그리고 정탑이 있는데 원래 정탑이 뭐냐면 이것보다 한 30cm 낮은 거.
네.
근데 그거는 걸려 어차피.
이런 데 들어가려면, 네.
이거는 high top이라 그래 보통. 이게 2.7? 2.7. 정탑이 2.4인가?
네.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 high top이 제일 높은 거.
그 낮은 탑은 장점이 그냥 그거 하나네요. 지하철장 같은 데 들어갈 수 있는. 아.
근데 그건 아무 필요 없어. 많이 실투 못해. 근데 어차피 지하 들어갈 일 뭐 있어. 거기다 지상에서 쳐.
마지막으로 저같이 이제 배송 일을 시작해보려는 사람들에게 조언 같은 거.
네. 좋아?
네. 마지막으로.
아니 해볼만해. 노력만큼 돈도 벌고.
따로 주의해야 될 점은
아니 지금은 얘기해봤자 머릿속에 안 들어와 절대. 이게 모든 게 다 내가 경험해봐야 들어. 옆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봤자 안 들어. 해봐야 돼, 해봐야 돼. 그냥 한번 부딪혀 보라는 거야. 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 솔직히. 벌이라든가 뭐 사람한테 스트레스 받는가 그런 거 생각하면 이것만한 직업이 없다고 생각해.